수변전 설비를 설계하려고자 할 때 기본설계에서 검토할 주요 다섯 가지 사항은 필수 주변 감시로 암기하면 됩니다. 필수 주변 감시. 근데 필수 주변 감시로 이걸 외우더라도 잘 안 외워져요. 그러니까 앞글자 필수 주변 감시는 기억이 나는데 뒤에 서술하는 게 잘 기억이 안 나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그 암기를 했었냐면, 이게 그러니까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어요. Y 델타든 어, 델타 Y든 뭐 있겠죠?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 주회로가 있고, 그러면은 첫 번째로 그 필요한 전력의 추정, 그러니까 이쪽에 그러니까 필요한 전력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용량을 알아야지 그러니까 이게를 설계를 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러니까 필요한 전력의 추정을 그러니까 뭐 이렇게 생각을 했고, 그 다음에 수전 전압, 수전 전압 및 수전 방식, 수전 전압 및 수전 방식은 그러니까 이쪽에서 수전을 받는 전압, 그리고 그러니까 수전 방식이 그러니까 이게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어요. 근데 암기하려고 저는 그러니까 이중으로 수전을 하는지 아니면 그러니까 하나만 수전을 하는지 이 수전 방식이 필요하다고 저는 그 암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주회로의 결선 방법 관련해서 주회로가 이게 그러니까 그 Y 결선으로 할지 델타 결선으로 할지 그걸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주회로의 결선 방법을 알아야 되고, 그 다음에 그러니까 여기 이 변전실 있잖아요. 이 변전실의 위치와 면적이 그러니까 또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그러니까 변전실의 위치와 면적을 알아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쪽에 변전설비 관련해 가지고 이 변전설비 관련해서 그러니까 이상인지 없는지, 그러니까 감시랑 제어 방식, 감시랑 제어를 어떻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감시와 제어 방식이 필요하다고 그 검토할 주요 사항을 다섯 가지를 이렇게 저는 그러니까 쓰면서 외웠어요. 그래서 그 암기를 하실 때 필수 주변 감시만으로도 그러니까 충분히 그 나는 다 기억을 한다 하면은 그러니까 뭐 상관없지만, 이 필수 주변 감시를 한 다음에 이 뒤에 그러니까 서술이 그 기억이 안 나실 경우에 저처럼 변전실이 있고 그쪽에 그러니까 그 수변전 설비가 있고, 그리고 그러니까 주회로, 주회로가 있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면서 암기하시는 게 나, 나을 거예요. 여기 일 번 필요한 전력의 추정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수전 전압 및 수전 전압 및 수전 방식 두 개로 그러니까 이중 모선을 쓸 건지 아니면 그러니까 단일 모선을 쓸 건지 뭐 이런 수전 방식을 알아야 되고, 그리고 여기 주회로, 주회로에서 Y 결선을 할 건지 델타 결선을 할 건지, 아, Y 결선을 할 건지 델타 결선을 할 건지 주회로의 결선 방법, 그리고 이 변전실, 이 수변전 설비를 넣는 이 변전실의 위치와 면적, 이게 그 거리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좋대요. 왜냐면 그러니까 멀면 멀수록 그 전력 손실이 증가해가지고, 그래서 그러니까 변전실의 위치와 면적이 필요하고, 그 다음 이 이쪽에 그러니까 설비를 수변전 설비 관련해서 그러니까 감시 및 제어를 해야 되니까 감시 및 제어 방식이 필요하다. 이렇게 저는 암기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